안녕하세요. 테크 산업의 핵심을 챗GPT와 함께 분석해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가상화 분야의 리더였던 VMware가 서버 가상화, HCI 부분은 브로드컴으로 인수되었고, 데스크탑가상화 같은 end user computing 부분은 별도로 분사해서 옴니사란 VDI 전문 기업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옴니사의 이대근 이사로부터 옴니사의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고 나서 챗GPT와 함께 옴니사가 만들 새로운 사업 기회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옴니사가 이게 VMware의 그 EUC, 그 VDI 사업부인 EUC 사업부가 완전히 별개적인 독립법으로 나온 겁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언제 나온 거예요?
이게 저희가 작년 7월 달에 나오게 됐고요. 이제 조금 지나면 저희가 만 1년이 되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네네.
원래 저희가 VMware의 EUC라고 하는 작은 그룹으로 이제 뭐 division으로 있다가 VMware가 브로드컴으로 인수를 했고, 그리고 저희가 EUC division으로 존재를 할 때 저희가 매각을 이제 브로드컴에서 발표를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작년 7월 달에 마침내 저희가 이제 런칭을 해서 옴니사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네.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뭐 저희가 제품에 대한 라인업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모든 뭐 R&D라든지 CEO라든지 그대로 다 넘어왔고요. 보다 더 강력하게 R&D 쪽으로 투자를 할 수 있어서 저희한테 좀 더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VDI 특화돼 가지고 투자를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VDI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이게 VMware하고만 딱 이제 뭐 이렇게 연결된 것이 아니라 이제 독립적이니까 다양한 이제 뭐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나 아니면은 하드웨어 vendor나 서버 vendor나 아니면 뭐 HCI vendor나 다양한 데들하고 지금 많은 걸 협업을 하시겠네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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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독립이다라고 하니까 독립됐으니까 저희 의사결정이라든지 그리고 자유도도 굉장히 넓고요. 이 자유도는 결국은 이제 end user, 우리 고객분들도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훨씬 더 넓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private나 multi, 뭐 public cloud뿐만 아니라 hypervisor도 이제 종속성을 조금 버리고 더 나은 다른 hypervisor와 함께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그 VMware의 EUC 사업부, 그 VDI 사업부가 그 인력들이 다 옴니사로 간 거죠?
네, 네. 예, 맞습니다.
그 전문성을 그대로 유지하신 거죠?
그렇죠. 과거에는 이제 한국에 4분 정도만 있으셨는데 벌써 저희가 7명 정도로 더 늘어났고요.
네. 오.
앞으로 더 늘릴 계획이고요. 그리고 좀 더 파트너 중심의, 오늘 이제 GIT랑 같이 오셨지만 이제 파트너 중심의 어떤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더 끈끈한 ecosystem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기업분들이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뭐냐면 VDI 그 자체 기술도 중요하겠지만 VMware가 브로드컴 인수된 다음에 라이센스 정책이 확 변했잖아.
네.
그래가지고 <laughs> 굉장히 논란이 많잖아요. 혹시 옴니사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그렇죠.
5배 뛰는 거 아니야? 혹시 VDI가? 뭐 이런 식의 걱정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 점에 대해서.
오늘 저희가 뭐 저희 기술을 얘기하는 것도 되게 좋지만 아마 이 부분을 제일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이름이 이제 Omnissa라는 이름과 Omnissa Horizon이라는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VMware라고 하는 이름과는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VMware가 금액을 올린다, 이건 저희하고 연관성이 없고 저희는 그대로 금액 체계를 그대로 가져갔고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좋네요.
저희가 근 4년 동안은 금액을 전혀 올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어떠한 계획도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너무 걱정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말씀하시겠지만 migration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라도 저희가 금액적인 benefit을 더 드릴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저희 GIT하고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챗GPT, 그 옴니사가 VMware와는 완전히 독립된 VDI와 앱 가상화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서 어떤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길지 여러 가지 관점으로 너랑 좀 얘기하고 싶은데, 첫 번째 내가 떠오르는 관점은 뭐냐면 SUSE라든지 Proxmox 같은 이런 오픈소스 hypervisor하고 이런 옴니사하고 뭔가 시너지가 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고피디님, 오픈소스 hypervisor는 비용 효율성과 customizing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Omnissa의 Apps on Demand는 사용 편의성과 관리 효율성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픈소스 hypervisor를 활용해 유연한 인프라를 구축하면서 Apps on Demand로 쉽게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고객들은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효율적인 가상화 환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SUSE나 Proxmox 같은 회사들은 현재 데스크탑가상화 솔루션이 없기 때문에 Omnissa의 Apps on Demand와 협력하면 상호 보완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을 통해 VDI 기능을 보강하고 고객들에게 더욱 완성도 높은 가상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존에 그 on-premise HCI 솔루션을 주도했던 major vendor하고 옴니사하고의 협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까?
기존 on-premise HCI 솔루션을 주도했던 major vendor와 Omnissa의 협업은 상호 보완적인 방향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Omnissa의 Apps on Demand 같은 가상화 기술이 기존 HCI 솔루션과 통합되어 고객들에게 더 유연하고 확장 가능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기존 HCI vendor가 Omnissa의 기술을 활용해 cloud native 기능을 강화하고 Omnissa는 major vendor의 시장 입지를 활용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SaaS라고 하면 월정액, 뭐 연간 해서 이런 구독형으로 우리가 SaaS를 쓰고 있는데, 이 옴니사의 Apps on Demand가 SaaS용으로 서비스가 된다면 기존 SaaS용 서비스들을 종량제 SaaS 서비스로 해주는 그런 marketplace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Omnissa의 Apps on Demand가 SaaS 형태로 제공된다면 기존 SaaS 서비스를 종량제 형태로 제공하는 marketplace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SaaS 서비스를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고객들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뭔가 중소기업이라든지 이런 SaaS 같은 것들을 구독제하기도 좀 부담이 됐던 기업들한테 굉장히 좋은 시장이 열릴 수 있는 거네.
맞습니다, 고피디님. 기존의 구독형 SaaS 모델이 부담스러웠던 중소기업들에게 종량제 SaaS 마켓플레이스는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비용을 지불하면 되니 더 많은 중소기업이 클라우드 기술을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새로운 시장이 열릴 수 있겠죠.
데스크탑 가상화보다 라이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옴니사의 앱 가상화 관련 영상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Omnissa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IT 인프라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IT 인프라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